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이렇게 새벽 기도할 수 있도록 깨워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 송숙복 집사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일찍 깨워주시고 새벽 기도에 참석하게 하여 주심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성령 충만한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음소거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제사 장 오순절 후반부를 함께 말씀을 읽고 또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드로는 제사장들의 비난에 대한 대답으로서 이렇게 말했다. 유대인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이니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으로 내 젊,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너희가 예언할 것이요. 어, 제사장들이 이제 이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라고 이제 음모를 얘기한 거죠. 그러자 이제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우리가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성령, 요엘이 말한 그 성령을 받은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분명하고도 힘있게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다음과 같이 증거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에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거하셨느니라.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게 매여 있을 수 없, 없었음이라.
베드로는 어, 청중들의 편견이 매우 커서 이 문제에 대한 그의 말이 효과가 없었, 어, 없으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선언하였다. 다윗이 저를 가리켜 가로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줄을 배웠으며 나를 요동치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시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거죠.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입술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육체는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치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어, 시편에 다윗이 기록한 것을 이제 누구한테 적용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이렇게 적용해서 베드로가 설명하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말하되 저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라고 말씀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죽자마자 어디 간다고 얘기를 합니까? 어, 죽자마자 소천하셨다, 뭐 하늘에 부름을 받아서 올라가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 베드로가 분명히 얘기를 해요. 다윗이 죽어, 죽어 어떻게 됐다고요? 장사되었다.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러니까 다윗이 죽어서 뭐 이제 원래 하늘나라 갔다고 했으면 뭐라고 해야 돼요? 다윗이 죽어서 어, 하늘나라 갔지만 미리 이렇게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여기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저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는데 바로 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나신 것을 본 증인이라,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것을 본 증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광경은 흥미진진하였다. 예수 안에 있는 진리를 증거하는 제자들의 말을 들으려고 각처로부터 오는 백성들을 보라. 그들은 밀려들어 성전에 운집하였다. 그곳에 있는 제사장들과 관원들은 여전히 악의로 찌푸린 얼굴을 보고 있었으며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그리스도에 대한 끊임없는 증오로 가득 차 있었고 그들의 손은 세상의 구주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흘려진 피로 여전히 더럽혀져 있었다.
그들은 제자들이 압제와 살해의 위협으로 공포에 떨 것이라고 생각하였는데 오히려 제자들이 모든 공포를 초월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나사렛 예수의 신성을 능력 있게 선포하는 것을 발견하였다. 그들은 근자의 잔인한 손에 의해 굴욕과 조롱과 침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혔던 이가 어, 생명의 왕이시요 지금 하나님의 우편의 높임을 받으신 분이라고 담대히 선포하는 것을 들었다. 어, 사도들의 말을 들은 사람들 중 더러는 그리스도를 정죄하고 죽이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한 사람들이었다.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기를 요구할 때 그들의 음성은 폭도들과 뒤섞였었다. 예수와 바라바가 법정에서 그들 앞에 섰을 때에 빌라도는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고 물었다. 그들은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고 부르짖었었다. 빌라도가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넘겨주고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치, 찾지 못하노라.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라고 말하였을 때에 그들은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라고 부르짖었었다. 이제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언하는 제자들의 말을 들었다. 제사장들과 관원들은 떨었다. 백성들은 가책과 고민에 사로잡혔다. 저희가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예, 그들이 죽인 예수가 바로 메시아라고 이렇게 베드로가 얘기하자 그들은 마음에 찔려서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제자들의 말을 들은 사람들 중에는 그들의 신앙에 성실한 헌신적인 유대인들이 있었다. 설교자의 말에 함께하였던 능력이 예수가 과연 메시아이셨음을 그들에게 확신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이 약속은 그 당시 어, 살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후, 후대에 우리죠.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신 약속이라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은, 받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이죠.
오늘날 우리도 회개하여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로 받아들인다면 우리에게도 성령의 선물이 주어진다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가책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저희가 그리스도를 거절한 것은 제사장과 관원들에게 기만을 당했기 때문이며 만일 그들이 계속 이 사람들의 권고를 바란다면, 그리고 저희가 담대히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고 제사장과 관원들이 먼저 그렇게 하기까지 기다린다면 저희는 결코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없으리라는 사실을 충분히 권고하였다. 그 힘 있는 사람들은 비록 경건을 고백했지만 사실은 세상의 부와 영광을 열망하고 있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과 그 관원들은 이 세상의 부를 더 열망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권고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설명하셨던 어, 성경 말씀이 이러한 하늘의 빛으로 말미암아 그들 앞에 완전한 진리의 빛으로 제시되었다. 그 너머를 보지 못하도록 그들을 막았던 장막은 이제 폐지되어 제거되었으므로 그들은 그리스도의 사명의 목적과 그분의 나라의 성질을 완전하고 명확하게 이해하게 되었다. 제자들은 구주의 능력으로 말하였으므로 청중들에게 구속의 경륜을 드러낼 수 있었으며 많은 사람들이 가책을 느끼고 확신을 갖게 되었다. 그들은 제사장들이 가르친 유전과 미신을 마음에서 제거하고 대신 구주의 교훈을 받아들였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이날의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유대 지도자들은 그리스도의 사업이 그의 죽으심으로, 어, 죽음으로 끝났다고 생각하였으나 그렇게 되기는커녕 그들은 어, 오순절의 경이로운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다. 그들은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능력과 힘을 받은 제자들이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을 들었고 그들의 말은 이적과 기사로 확증되었다. 유대교의 요새인 예루살렘에서도 무수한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임을 믿는 신앙을 공공연하게 선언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엄청난 영혼 구원의 수확을 보고 놀랐으며 또 몹시 기뻐했다. 그들은 이 놀라운 수확을 자신들의 노력의 결과로 여기지 않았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수고에 그들이 참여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아담의 범죄 아래, 어, 범죄 이래 그리스도께서는 인류의 심령 속에 뿌려야 할 말씀의 씨를 택하신 종들에게 맡기고 계셨다.
그분의 지상생애 동안 그들은 진리의 씨를 심으셨고 그분의 피로 물을 주셨다. 오순절에 일어난 회개는 이러한 파종의 결과로서 당신의 가르침의 권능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사업의 수확이었다. 여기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분의 지상생애 동안 그분은 진리의 씨를 심으셨고 그분의 피로 물을 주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계속 말씀을 증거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고 또 우리, 우리가 전한 말씀을 외면하고 또 우리를 비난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렇게 진리의 씨를 심고 어, 여기 그분의 피로 물을 주셨다고 그러네요. 우리 어떤 고난받는 것으로 물을 계속 준다면 성령님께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그 파종의 결과로 어, 당신의 가르침의 권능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사업의 수확을 이제 가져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에 때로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것 때문에 어, 실망할 때가 있는데 우리는 실망하지 않고 계속 어떻게 돼요? 기도하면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기를 간구하면서 어, 실망하지 말고 계속 말씀을 뿌려야 되겠습니다. 비록 분명하고 설득력이 있다 해도 사도들의 논증만으로는 그 많은 증거를 거절하던 편견을 제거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논증들이 심금을 울리게 하셨다. 사도들의 말은 전능자의 예리한 화살과도 같이 영광의 주를 거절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의 무서운 죄를 깨닫게 하였다. 마음 가운데 그들의 마음을 거, 어, 감동시켜서 어, 그들이 거절한 것이 바로 메시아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들이 회개하여 주님 앞에 다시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역사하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훈련을 통하여 제자들은 성령의 필요를 느끼게 되었다. 성령의 가르치심을 힘입어 그들은 최종적인 자격을 얻어 필생의 사업을 향해 나아갔다. 더 이상 무식하지도 교양이 없지도 않았다. 그들은 더 이상 개인주의적 모임이나 조화되지 않고 다투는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었다. 그들의 희망은 더 이상 세속적인 위대함에 고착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전에는 예수님을 통하여 가장 높은 지위에 오르려고 했고 또 그럼으로 인하여 서로 다퉜죠. 그러나 이제는 그들의 희망은 이 세상의 세속적인 위대함에 있지 않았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이셨던 것처럼 낮아지는 자, 그래서 자신의 생명을 많은 사람들에게 주므로 그들을 살렸던 그 겸손의 위대함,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 그들 마음 가운데 함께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마음을 같이 하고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 그들의 생각은 그리스도로 가득 찼고 그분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것이 그들의 목적이 되었다. 마음과 품성에 있어서 그들은 주님과 같이 되었고 사람들은 그들이 그 전에 예수 함께 있던 줄을 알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들의 생각은 누구의 생각으로? 하나님과 한마음 한뜻이 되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킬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이 바로 그들의 목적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순절에 하늘의 빛이 그들에게 비치었다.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때에 미처 깨닫지 못했던 진리가 이제 열려졌다. 전에는 결코 알 수 없었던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그들은 거룩한 말씀의 교훈을 받아들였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은 더 이상 의심스러운 문제가 아니었다. 그들은 비록 인성을 입으셨으나 그분은 진실로 메시아이심을 알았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자신들의 경험을 용기 있게 세상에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아, 저희들에게도 이 늦은 비 성령이 임하면 우리가 담대하게 이렇게 나가서 외칠 것입니다. 그래서 오순절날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던 것처럼 이 마지막 때 늦은 비 성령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도 이 제자들과 같이 회개하여서 죄를 고백하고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들은 확신을 가지고 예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었는데 이는 그가 그들의 친구요 맏형이셨기 때문이 아니었겠는가. 그들은 그리스도와 친밀한 교통을 나누, 교통을 하면서 그와 함께 하늘에 앉아 있었다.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에 그들은 얼마나 열렬한 말로 그들의 사상을 표현하였던가. 그들의 심령은 매우 충만하고 깊고 광범위한 자비심으로 넘쳐흘러서 세상 끝까지 나아가 그리스도의 능력을 증거하게 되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시작하신 사업을 추진시키려는 강렬한 열망으로 충만하였다. 그들은 하늘에 대한 어, 그들이 진, 진 큰 빚과 그 사업에 대한 그들의 책임을 깨달았다고 말씀합니다.
성령의 부음을 받은 어, 성령의 부음을 받아 힘을 얻은 그들은 십자가의 승리를 널리 증거하려는 뜨거운 열성으로 나아갔다. 성령께서 그들에게 생기를 주셨고 또 그들을 통하여 말씀하셨다고 말씀, 어, 증거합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그들의 얼굴에서 빛났으며 그들의 삶을 봉사 사업을 위해 그분께 바쳤다. 그들의 이러한 그러한 모습에서 그들이 굴복한 사람들이란 증거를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이 제자들과 같이 그 그리스도의 사업을 추진시키려는 강렬한 열망으로 충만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늦은 비 성령을 받아서 이 제자들과 같이 그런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려는 강렬한 열망으로 우리 마음에 가득 차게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말씀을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느 분부터 말씀하실까요? 송 집사님?
네, 오늘 말씀 중에 예수님의 말씀을 자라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피로 물을, 피로 물로, 물, 피로 물을 주었다고 하시는 말씀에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사랑으로 씨를 뿌리고 거기에 예수님의 십자가로 물을 준 거죠.
네. 네.
그래서 결국 그 파종된 씨앗이 당시에는 어, 결과가 없는 것이 보였지만 이제 성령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이 나가서 그 예수가 바로 누구다? 메시아다라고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회개하여서 예수님께 나오는 큰 수확을 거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조영식 집사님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예, 예수가 메시아임을 믿는 신앙을 공공연히 선언하였다. 어, 전도할 때 꼭 남한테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그 사람의 이제 입장을 과, 어, 권면을 하는 것보다도 권면하면 싫어하니까 그 내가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또 그분을 믿는 사람이라고 이 공공연하게 자꾸 얘기를 하는 것이 그 사람들이 어 주위에 이런 사람이 있네? 어, 처음에는 마뜩지 않게 여겨도 어, 그런 목소리가 사회 전반에 곳곳에서 울려 퍼진다면은 어, 그들에게도 경종도 되고 또 어, 깨달음을 줄 수 있는 처음 첫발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러니까 주님을 믿고 전도를 하려고 생각한다 그러면은 자신의 신분을 나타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신분을 속이고 어, 굳이 묻지 않으면 나서지 않고 어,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면은 어, 전도의 씨앗을 뿌릴 수가 없고 그 주님께서 피로 물을 주셨다는데 거기까지 가지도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시작을 자꾸 내가 기독교인이라는 얘기를 하고 또 그렇게 시작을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하나 여기서 우리가 어찌할꼬 이렇게 얘기하고 또 침례를 받고 이렇게 하라는 이제 베드로의 말씀이 있는데 어, 우리가 안식일을 모르는 분들한테 기독교 형제분들한테 얘기할 때 안식일을 거부감을 느끼니까 그러면 침례부터 어, 얘기를 하면은 그 사람들도 말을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교과서부터 잘못돼 있거든요. 아, 그 성경을 성서 공회에서 발간한 성경이 세례라고 표현되는 이 자체가 교과서 자체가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이제 교인들이 개혁이 되겠습니까? 어, 여기서부터 명확하게 그분들 기독교인들을 만날 때 안식일은 잠시 이제 나중에 얘기하더라도 이 침례부터 어떻게 생각하는지 얘기해서 처음에 그래서 어 나도 이상하다, 이게 왜 이렇게 돼 있지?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그냥 이게 이렇게 된다는데 세례가 맞다는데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잘못된 실타래를 하나씩 풀어나가는 그 실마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얘기해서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믿는 이 신앙 자체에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다. 이걸 의심을 처음에 심어주고 그 사람이 만약에 진짜로 성경을 공부하는 사람이라면은 그 다음에 말씀을 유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딱 떨어지는 것이 안식일은 그 자기들이 이, 이해를 못한다 해도 침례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얘기할 수가 없거든요. 침례 교회 자체가 어, 그 이단으로 돼 있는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어저께 방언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제가 우리 재림교회를 찾기 전에 여러 주변에 있는 교회들을, 동네에 있는 교회들을 다 이제 한번 다녀봤었는데 한 번씩은 다 가봤고 그 말씀도 다 들어봤는데 어, 지절거림 그 방언 있지 않습니까? 그 장로교회가 확실히 그 특징이 있더군요. 어, 물론 장로교회라고 해서 다 이제 그런 방언을 한다고 볼 수는 없는데 어떤 한 그 장로교회에 가보니까 어, 교인 대다수가 그 방언을 하는 거 보고 아, 이 목사님하고 교인하고 이게 뭐 맞다고 그럴까요? 어, 그러니까 목사님도 그 방언을 하시고 그래서 아 이게 따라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 침례교회도 가봤었는데 침례교회에서는 <laughs> 방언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침례를 하니까 그래서 진리에 가까우니까 사도신경도 안 하고 침례교회는 그래서 아 그래서 일반 장로교회보다는 좀 틀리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멘.
음, 감사합니다. 네, 윤 장로님.
예, 오늘은 이제 저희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변화된 사람하고 변화되지 않은 사람이 이제, 이제 대조적으로 나오는데요. 그 제사장들하고 관원들은 세상의 부를 계속해서 열망하고 있었고요. 제자들은 이제 세, 세상적인 뭐 부라든지 위대함은 어, 진짜 위대함이 아니고 그들 마음 가운데 하늘나라가 심겨져서 예수님의 평화와 또 성령님의 생기로 열심히 봉사사업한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그걸 볼 때 어, 우리가 세상을 보는 관점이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이제 완전히 이제 제자들한테서 변화가 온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참다운 그 십자가의 돌아가심과 그 다음에 장사 지내고 부활하심을 우리가 늘 생각하고 그것을 우리가 체험적으로 이제 알게 된다 그러면 우리도 이 세상에 너무 꽉 붙잡히지 않고 하늘의 백성으로서 또 우리가 보는 이 땅에서의 그 삶의 기준이 변화될 것 같습니다.
네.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저는 어, 여기 그 아까 송숙복 집사님께서 말씀하신 그분의 지상생애 동안 그분은 진리의 씨를 심으셨고 그분의 피로 물을 주셨다. 오순절에 일어난 회개는 그러한 파종의 결과로서 당신의 가르침의 권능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의 사업의 수확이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는 모두 다 거절한 것 같고 어, 아무도 영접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완전히 실패한 사업같이 보였지만은 결국은 오순절에 일어난 회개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그동안 씨를 진리의 씨를 뿌리고 그 십자가의 피로 물을 주었던 것이 어떻게 해요? 그 파종의 결과로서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때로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가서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증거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내 삶에 역사하셔서 내가 정말 연약하고 힘들었지만 우리의 삶이 이렇게 행복하고 정말 편안한 삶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증거하게 될 때 머지않아 예수님 오시는 그때 어, 오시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하심, 늦은 비 성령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또 나가서 증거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 또 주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저희를 먹여주시니 그 은혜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 연약했던 주님의 제자들이 성령 충만하심을 받음으로 담대하게 주님의 사랑을 외치고 그들이 죽인 예수가 바로 그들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메시아임을 밝히 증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진리를 깨닫고 다시 주님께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나왔다는 놀라운 어, 예언의 성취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비록 지금 저희들이 말씀을 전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어, 받아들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희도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마지막 때에 늦은 비 성령이 임했을 때 그들이 진리를 깨닫고 주님께 나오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욱 힘을 내서 성령 충만하심을 늘 구하게 하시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세상은 점점 혼란스럽고 또 전쟁과 전염병과 산불과 또 여러 가지 재난으로 인하여 저희의 마음을 억압하고 있지만 이러한 때에 어, 이 세상에 우리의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예비하신 영원한 하늘 본향을 사모하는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담대히 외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심을 부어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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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